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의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유럽에서도 정말 많이 보이는 수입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정말 검증된 차량이고 내구성, 안전성, 그리고 연비 모두 갖춘 바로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먼저 그럼 스펙 정리부터 한번 도와드릴 텐데요. 닛산 캐시카이 2세대 1.6 SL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5년 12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44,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짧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한 곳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당연히 누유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판매되고 있는 금액 1220만원, 1220만원에 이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먼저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차량 전면부 유리 부분 보시게 되면 틴팅 상태도 양호한 상태, 돌빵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본네트나 범퍼 쪽도 지금 보시게 되면 도장면 흠집 없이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투명도도 백화는 상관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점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휠 컨디션도 지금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빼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과 타이어 트레드 지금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 기스, 굴절 전혀 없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도장면 다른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정말 양호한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80% 이상, 트레드 80% 이상 남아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 부분 한번 볼 텐데요. 후면 부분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뒤쪽 유리 틴팅 상태부터 뒤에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정말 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범퍼 쪽에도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SUV 차량답게 널찍널찍한 모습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트렁크 컨디션도 어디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트렁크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조수석 측면 부분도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측면 부분도 지금 영상으로 뒤쪽 휀다부터 앞쪽 도어, 앞 휀다까지 쭉 비춰봤을 때 도장면 컨디션 정말 완벽한 모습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모두 좋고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서 타이어 소모품 걱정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렇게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쭉 비춰보면은 실내 시트 상태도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정말 완벽한 실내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역시나 유럽에서도 검증된 차량인 만큼 엔진 컨디션도 정말 좋고 핸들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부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핸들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핸들 컨디션도 어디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 채널 변경 버튼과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 좌측 밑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차선 유지 보조 장치와 아래쪽으로는 전방 센서 on off 버튼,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볼 텐데요. 가운데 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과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좌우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기어노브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수석, 운전석 모두 열선 시트 하이 로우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 상단 부분에는 이렇게 ECM 룸미러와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상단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정말 개방감 좋은 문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문루프 커버 같은 경우에도 열고 닫았을 때 레일 걸리는 소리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이렇게 닛산 캐시카이 차량 앞좌석 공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닛산 캐시카이 차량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지금 시트 상태 보면은 뒷좌석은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없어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공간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지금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롭고 헤드룸 공간도 정말 여유로우면서 위쪽에 보시면은 문루프가 이렇게 뒤쪽까지 넓게 빠져 있어서 정말 개방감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천장 부분에도 어디 오염물이 묻었거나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까지 보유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시카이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 컨디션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엔진에 손을 얹었을 때도 부조 없이 정말 컨디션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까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유럽에서도 정말 검증 많이 되고 인기 정말 좋은 닛산 캐시카이 1.6 SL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2015년 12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44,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당연히 누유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220만원, 1220만원에 이 닛산 캐시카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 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